안녕하세요. 넥스트라입니다. 호란 치아키. 그녀는 아일랜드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5살 때 모델을 시작으로 14살부터는 연기 활동을 시작했고 대학 졸업 후에는 프리 아나운서로도 활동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까지 수많은 드라마, 영화, 예능방송, 보도방송, CF 등에 출연해 일본 방송계에서 매우 탄탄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특히 2017년부터 일본 TBS의 저녁 메인 뉴스인 N스타의 메인캐스터를 무려 약 7년간 맡고 있는 톱 아나운서이기도 한데요. 여기서 잠깐 치아키가 출연했던 CF 영상 보시죠.
MJS.
私たちの仕事はお客様に向き合うところから始まる。日々の業務効率化は会社の姿を変えていくから。企業がより良くなることを考える。そして提案して形にする。 MJS の力は人。そう思ってもらうのが何よりの誇り。何でも相談してくださいね。 MJS 魅力情報サービス。
이런 치아키가 지난 4일 니혼TV의 인기 예능 방송인 행렬이 생기는 상담소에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에서 보여준 엄청난 한류 사랑 모습이 화제가 되면서 일본 한류 팬들과 혐한들의 희비가 극명하게 갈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방송 이후 치아키가 과거 어느 방송에서 했던 발언까지 다시 조명되고 있는데요. 우선 이번 방송에서는 나의 최애를 소개하고 싶어 어쩌면 동경하는 스타와 만날 수 있을지도 스페셜이라고 운을 뗐습니다. 이에 게스트들이 자신의 최애를 한 명씩 밝혔는데요. 그러자 방송에서는 치아키가 뉴스캐스터와 예능방송 MC뿐만 아니라 작년 10월에는 드라마에서 결혼으로 고민 중인 여성 역할을 훌륭히 연기했는데 수제 도시락이 엉망일 정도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치아키가 힐링을 위해 찾은 것이 팔로워 수 82만이 넘는 고양이라고 했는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치아키가 스튜디오에서 만나고 싶은 것은 그 고양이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치아키의 최애가 한 명 더 소개됐는데요. 방송에서는 그 최애가 한국 미남 대인기 배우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치아키가 고등학생 시절 한국 드라마 아름다운 날들과 봄의 왈츠에 빠진 이후 20년 이상 한국 드라마를 사랑해온 찐 왕팬이라고 공개했습니다. 참고로 한류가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일본이고 한류 팬이라고 고백한 아나운서들도 많기에 이 사람도 그런가 보다 라는 정도의 반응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방송으로 치아키가 알고 보니 20년 이상 한류 왕팬이었다는 사실까지 밝혀지면서 좋은 의미로든 나쁜 의미로든 큰 충격을 받았다는 일본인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한편 방송에서는 치아키가 한국 드라마에 푹 빠져서인지 망상도 대폭발 중이라며 치아키가 SNS에 올린 영상을 소개했습니다. 영상에서 치아키는 최근 애인 생겼어. 그러니까 머릿속에 가득 있어. 한국 드라마의 배우 등 이렇게 가득 있지만 현실 애인은 없어 라고 개구쟁이처럼 말하는 모습이 전해졌는데요. 이윽고 방송에서 치아키의 최애 배우는 이 사람이라며 어느 한국 드라마의 한 장면을 내보냈습니다. 치아키의 최애는 한국 배우인 안보현으로 2020년 이태원 클라스에서 일약 톱스타로 발돋움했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러자 치아키는 이태원 클라스에서 악역을 연기해냈다고 생각했더니 유미의 세포들에서는 상냥한 청년을 연기해 어쨌든 연기폭이 넓다고 강조했는데요. 방송에서 만약 본인과 만날 수 있다면 이라고 하자 치아키는 대박을 연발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그의 목소리로 된 알람 메시지를 원한다며 제발 여기로 와달라고 외치기도 했습니다. 그 후 다른 출연자들의 최애 소개와 만남 성사 여부가 공개됐는데요. 이런 가운데 방송에서는 최애인 어느 인물로부터 서프라이즈 메시지가 왔다고 말했습니다. 이윽고 영상에는 안보현이 등장해 안녕하세요, 호란 치아키상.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배우 안보현입니다. 라고 인사하는 장면이 전해졌습니다. 그러자 치아키는 비명을 지르며 자지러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방송에서는 촬영 때문에 스튜디오에는 올 수 없었지만 치아키를 위해 한국에서 촬영해 주셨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안보현은 호란 치아키 씨가 저를 최애로 선택해 주신 소식을 들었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기회가 되면 일본에서 꼭 직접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상당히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안보현의 영상이 흐르는 동안 치아키는 믿을 수 없다며 가슴을 쓸어내리거나 무릎을 꿇고 기도하거나 나 감기 안 걸리도록 할 거야. 안 걸려, 안 걸려 라고 어린애처럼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메시지 영상이 끝나자 치아키는 가슴에 손을 얹고 눈을 감은 채로 뭔가 느끼는 듯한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이윽고 메인 MC가 치아키의 이름을 여러 번 불렀는데요. 하지만 치아키는 여전히 눈을 감은 채로 말 걸지 말라는 손짓을 했습니다. 그리고 쉿, 지금 여운에 휩싸여 있으니까 더럽히지 말아주세요 라고 말해 스튜디오에는 폭소가 터졌습니다. 그 순간 메인 MC가 갑자기 다른 게스트를 보며 왜 그러냐고 물었고 영상에서는 불만스러운 표정이 가득한 한 게스트의 얼굴이 확대됐는데요.
그러자 그 게스트는 한국보다 나가사키가 가깝잖아요 라며 한국에서도 메시지를 보내주는데 일본에 있는 자신의 최애는 그것도 못해줬다며 투정을 부려 다시 한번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이윽고 메인 MC와 여성 진행자가 치아키씨 영상 인사뿐만이 아니에요. 치아키씨가 원하셨던 안보현 씨의 목소리로 깨우는 알람 시계입니다만 이것도 사실 부탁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직접 만났을 때 말하고 싶다는 전향적인 이유로 이번에는 정중히 사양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대신 어느 선물이 이미 와 있습니다. 라며 안보현으로부터 온 사인 선물이 공개됐습니다. 그러자 치아키는 펄쩍 뛸 듯이 기뻐하면서도 선물을 들고 있는 메인 MC의 모습에 이야, 잠깐 잠깐 장갑부터 껴요 장갑! 이라고 핀잔을 줘 폭소가 터졌는데요. 선물을 받아든 치아키는 감격에 어찌할 줄 몰라 하는 표정으로 우와, 너무 기뻐. 올해 1년 힘낼 수 있어. 라며 너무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치아키가 지난해 출연했던 어느 유명 방송에서 주위 사람들로부터 자신에게는 일본인 남자친구가 무리일지도 모를 것 같다는 말을 듣는다고 밝힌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그렇다면 한국인 남자 아닐까? 라는 추측이 많이 나오기는 했습니다만 이번 방송으로 완전히 확정되는 분위기입니다. 게다가 치아키가 방송에서 쓰러질 듯이 기뻐하는 모습까지 보인 것도 임팩트가 매우 컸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와 관련해 일본 유력 스포츠지인 스포니치가 호란 치아키 이태원 클라쓰 출연 배우로부터의 메시지 영상에 대흥분, 대박. 엔타메 BB에서는 호란 치아키 최애 한국 배우 안보현의 메시지에 절규, 대흥분 이라는 제목으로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번에 찐 한류 왕팬임을 제대로 밝힌 호란 치아키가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 기대되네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